12만 킬로미터. 생명의 고속도로 혈관. 혈관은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 콜레스테롤이 이동하는 길입니다. 이 길을 통해 콜레스테롤 운반체인 LDL은 세포와 조직에 콜레스테롤을 전달합니다. 콜레스테롤은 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이며 세포는 콜레스테롤을 호르몬과 담즙산, 비타민 D를 합성하는 필수 원료로 사용합니다. 콜레스테롤은 음식을 통해 장에서 약 20%가 흡수되고 간에서 80%가 합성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콜레스테롤은 LDL이라는 운반체에 실려서 이동하게 됩니다. 문제는 LDL이 많아지면 혈관 내막 속으로 침투한 LDL들이 콜레스테롤을 쌓아 혈관을 좁아지고 막히게 하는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혈압은 높아집니다. 혈관 내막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청소해야 혈관이 넓고 건강해집니다. 콜레스테롤 청소부 HDL. HDL은 혈관 내막과 세포막에서 콜레스테롤을 청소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유일한 대사 경로입니다. 건강한 혈압, 건강한 혈관을 위해서 HDL 수치는 올리고 LDL 수치는 내려야 합니다.